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제가 최근 겪은 냉동 낙농 쇼케이스 냉장고 수리 경험을 공유하려고 합니다. 낙농 쇼케이스 마이너스 칠 도까지 떨어져 야채가 얼어서 스위치를 꺼놨다 했습니다. 저는 현장 점검하러 출장 갔습니다. 쇼케이스를 점검하기 시작했습니다. 온도가 이렇게 급격히 떨어졌다면 냉각 시스템이 계속 작동하고 있는 게 분명했습니다. 냉동 시스템에서 온도가 너무 낮아지는 현상은 보통 다음과 같은 원인 때문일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 장치 서모스탯 고장이나 magnet contactor 문제일 수도 있고 제어판 오류, 전자 시스템이 잘못된 신호를 보내어 오작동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마그네트를 점검하기로 했습니다. 이 마그네트가 고장나서 접점이 붙어버리면 컴프레서가 멈추지 않고 계속 돌아가면서 과냉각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온도 조절은 잘 되고 있어 이상 없는 걸 확인. 쇼케이스의 전기 패널을 열고 안전을 위해 전원을 차단한 뒤 마그네트를 확인했습니다. 겉으로는 이상이 없어 보였지만 꼼꼼히 점검하기 위해 멀티미터를 사용해 접점의 상태를 확인했습니다. 코일에 전기가 흐르지 않을 때는 접점이 열려 있어야 하는데 놀랍게도 접점이 닫혀 있었습니다. 접점이 용접된 것처럼 붙어버린 거죠. 전원 차단 확인 후 기존 마그네트를 분리, 새 마그네트를 설치하고 배선을 정확히 연결, 전원을 다시 연결하고 시스템을 재가동. 마그네트를 교체해서 과냉각 문제는 해결됐지만 이제는 반대로 냉각 온도가 빨리 안 떨어지는 상황이 됐습니다. 지금 날씨가 겨울인데 냉장고 작동시키면 수분 이내로 바로 온도가 떨어지는데 일 도 떨어지는데 시간이 너무 걸리네요. 가스가 부족한가 실외기에 게이지 걸어 확인해 봤었습니다. 저압측 게이지를 보니 정상 범위를 훨씬 벗어나 마이너스에 가까운 압력을 가리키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스 주입하면서 온도를 체크해봅니다. 시스템이 오랫동안 멈춰 있었다면 연결 부위에서 누설이 생겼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누설 탐지기나 비눗물을 사용해 배관과 연결부를 점검해봅니다. 그런데 가스 계속 주입하는데 온도도 안 떨어지고 저압 압력이 계속 제로 부근에 머물러 있어 가스가 제대로 순환이 안되고 있어 좀 더 자세히 점검해봅니다.
이건 어디가 막힘 현상이네요. 드라이 아니면 팽창변일 수도 있고요. 일단은 드라이를 만져보는데 차갑긴 하는데 여름 같으면 물방울 결로 현상이 생기는데 겨울이라 확실히 표시가 안 나네요. 막힌 부위가 팽창변보다는 드라이가 의심되네요.
이거 드라이가 막힌 것 같은데요. 이거 계속 계속 들어가는데 팍팍 안 올라가네.
일단 드라이가 차갑게 느낌와 드라이가 막힌 걸로 판단하여 교환합니다. 드라이어를 교체하려면 먼저 시스템에서 냉매를 모두 회수해야 했습니다. 고압 쪽의 수액기 밸브를 잠그고 냉매를 안전하게 수액기로 회수합니다. 기존 드라이어를 분해하고 새 드라이어를 설치했습니다. 설치 후에는 볼트로 연결 부위를 단단히 고정했습니다. 그 다음 다시 수액기에 밸브를 열어 가스를 풀어주고 다시 냉매를 충전했습니다. 드디어 온도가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필터 드라이어는 냉매 속의 수분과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부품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거나 시스템에 문제가 생기면 이 드라이어가 막혀 냉매 흐름을 제한할 수 있죠. 드라이어가 막히면 냉매가 제대로 흐르지 않아 냉각 효율이 떨어집니다. 다음은 냉장고를 오래 꺼놓을 계획이라면 이런 문제를 줄이기 위해서 참고사항입니다. 주기적으로 작동 냉각 시스템이 굳지 않도록 가끔씩 켜주세요. 온도가 점점 내려가더니 마침내 삼 도에 안정적으로 도달했습니다. 이번 냉동 낙농 쇼케이스 수리 과정은 한 가지 문제로 끝나지 않고 여러 단계를 거쳐야 했던 복잡한 경험이었습니다. 마그네트 고장으로 과냉각이 발생했고 이를 교체한 뒤에는 냉매 부족과 드라이어 막힘이라는 추가 문제가 드러났죠.
문제는 하나가 아닐 수 있다. 한 가지 고장을 고쳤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전체 시스템을 점검해야 합니다. 꼼꼼한 점검이 중요하다. 이상으로 쇼케이스 냉장고 고장 수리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